장사와 봉사라는 주제로 일 인 인터넷 방송을 진행한 김현수 씨가 구룡마을을 찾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스.
지난 일주일 동안 거리에서 만난 시민과 장사 인터뷰 방송을 하면서 판매한 이익금으로 라면을 사왔습니다.
뒤에 줄라면 하나, 둘, 셋 박스. 줄라면 다섯 박스. 오늘 제가 벌써
어려운 이웃도 돕고 인터넷 방송도 하기 위해서입니다.
십 퍼센트 하나. 오늘 제가
오늘은 특별히 웹카메라맨과 동행한 김현수 비제이는 손수레에 라면 상자를 가득 싣고 좁은 골목을 돕니다.
완충작용.
그의 한 손에도 어김없이 휴대전화 웹카메라가 켜져 있고 라면을 전달하는 과정이 아프리카티비를 통해 생방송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인사 한번, 인사 한번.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무튼 맛있게 드시기 바랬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더 좋게 못 드려서 많이 드렸었네. 죄송해요. 아이고. 제가 예전부터 그 장사를 좀 되게 잘했었습니다. 예. 젊은 나이에 장사해서 돈도 많이 벌어보고, 아, 또 사람들에게 막 어, 너는 장사 타입이다, 장사가 어울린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아, 장사, 장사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래, 어, 아프리카 티비에서 인터뷰를 하고 마지막에 장사를, 물건을 팔아서 어, 방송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다가, 그러면 이 수익금을 어디다 쓸까 하고 생각하다가, 그래, 내가 어, 이걸 쓰는 것보다는 나보다 좀 힘든 분들에게 좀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장사방송 플러스 어, 봉사방송 어, 같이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김현수 BJ 장사 방송 무대는 젊은이가 많이 모이는 서울 도심 번화가입니다.
신도림 대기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 어, 시작한 어, 방송 열한 시부터
오늘 방송 무대는 이태원 번화가, 방송을 시작하는 오프닝이 요란합니다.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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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일산 신도시 화이팅!
코믹한 몸짓으로 방송 시작을 알리고 장사 방송이 시작됩니다.
형님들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꾹
계절에 어울리는 간단한 인기 소품이 판매 상품인데 오늘은 핫팩을 준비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하는 비제이 현수라는 사람이 일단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 첫 출연자는 젊은 두 여성, 능숙한 진행으로 인터뷰가 시작됩니다.
여성분, 간단하게 여기가 이태원이잖아요. 때렸다고 포장해줘요. 농담이고 좋습니다.
준비된 대본도 연출자도 카메라맨도 없습니다.
아, 우리 남친구는 실례지만 요즘 되게 좋은 일 하고 있어요. 저희보다 어 이제 그만 보내줄게. 저희보다 힘든 이제 이웃들을 위해서 제가 기부금을 모아서 기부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품을 드리고 그 기부금은 천 원부터 천 원만, 천 원만 넣어도 괜찮아요. 여기 저금통에 기부금 좀 넣어주세요. 왼쪽에. 네. 네, 감사합니다.
몸이 아파 병원 생활을 하다 우연히 장사 방송을 보고 현수 씨의 입담과 콘텐츠가 좋아 열렬 팬이 되었다는 고학선 씨는 봉사할 기회가 생기면 적극 참여하겠다고 말합니다.
예. 이태원은 사람은 적지만 이 뭐냐 이 수요는 적은데 물이 좋아요.
현수 씨 봉사활동 컨텐츠가 너무 좋고 자꾸 보면 볼수록 어, 열심히 하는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소득 증명원 떼시면요, 세금도 많이 의료보험 많이 내시고. 뭐 실례지만 어디 가세요? 실례지만. 오늘 신촌에는 어떤 일 보시고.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 한번 상품을 드릴 거니까 어, 어 우리 두 분이 방송 나, 그 나오신 거 다시 한번 또 보고 싶으시면 어, 아프리카 티비.
그러다가 이제 팬이 됐죠. 같이 참여할 코너가 생기면은 저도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
일 인 인터넷 방송은 방송 콘텐츠를 혼자서 기획하고 촬영, 제작, 방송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일본말로 문화 아닌가요?
진행자 혼자서 시청자와 끊임없이 소통하며 방송을 해야 하는 일 인 인터넷 방송.
야, 공부 좀 해. 하나, 둘, 셋.
개그맨을 꿈꿨던 김현수 BJ.
어, 정말 나의 이상형이라면 그런 문화적인 차이, 언어의 장벽 충분히 넘어갈 수가 있다.
장사 봉사 방송이 공중파나 타 방송처럼 시각적으로는 화려하지는 않지만 콘텐츠에 걸맞는 그의 입담과 재치로 시청자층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
화이팅!
네.